이렇게 좋은 하나님을 놓고 내 방법을 찾아서 헤매요. 내 방법을 찾아서 후딱 10년 지나가. 그러면 내 후손의 시간을 갖다 쓰는 거야. 내가 잘 되면 내 후손들은 날개 달아. 그 후손들은 로켓가 돼. 대대손손이 그 길을 내가, 죄악의 덩어리들을 내가 녹여놓으려면 눈물로 옷을 입고 옷을 막 갈아입어야 되는데 원망으로 옷을 갈아입어. 그러니 예배 시간에 졸리 울 수밖에. 세상에도 죄를 지면 교도소 가고 감옥 가듯이 영적인 죄를 지면 미련해져요. 고집 감옥으로 가서 50년 그냥 살아요. 그냥 그 편리한 방법이야. 주님이 다 허가를 내주고 다 이렇게 해서 그런 건데 그거를 몰라요. 내가 주님보다 높으니까. 결제는 내가 해야지 주님이 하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.